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사이의 관계다. 흰 바둑돌 다섯 개와 검은 바둑돌 스무 개가 들어있는 바둑통에서 임의의 한 개의 바둑돌을 꺼낼 때 흰 바둑돌이면 십 점을 얻고 검은 바둑돌을 꺼내면 이 점을 잃는 게임이 있다. 또라이죠. 보세요. 이 게임을 천육백 회를 했다. 대단히 그렇죠. 전에부터 더 대단한 애입니다. 저는 한 몇백 회 했는데 천육백 번 했어요. 자, 획득한 점수가 천이십사 점. 점수가 천이십사 점이 될 확률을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표를 통해서 구하시오. 자, 뭐 물어봤냐면 확률을 구하시오. 뭐냐면 점수, 점수가 얼마다?
천이십사요.
그렇죠. 있는 그대로 천이십사 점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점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점수는요? 흰 거 꺼내면 십 점, 검은 거 꺼내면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이 점. 됐죠? 어, 그럼 이거 확률 변수를 잡아야 돼. 알겠어요? 확률 변수를 잡아야 돼요. 확률 변수를 잡아야 되죠. 변수를 뭐로 잡느냐? 흰 거 잡는 거죠. 맞죠? 그럼 변수를 잡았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확률 변수를 흰 바둑돌로 잡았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당연히.
그냥
다시, 내가 확률 변수를 잡는 이유는 왜 잡는 거야? 확률을 구하기 위한 기준을 잡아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름이 확률 변수잖아. 네, 확률을 결정해주는 변수가 흰 거라고요.
확률이
그럼 확률 얼마야?
오분의 사 아니
이십오분의 오죠.
이오분의 오분의 일.
그 오분의 일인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지금 똑같은 식을 반복하잖아. 왜냐하면 바둑통에서 바둑돌을 꺼내요. 색을 확인한 후 다시 넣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거 먼저, 아, 독립이구나. 아, 독립이구나. 독립하면 또 확률, 독립을 하는데 천육백 번 하는 순간, 아, 독립식의 확률을 구하기는 걸러먹은 거죠, 상황이요. 그러면 무조건 정규분포 가야 되는 거고, 정규분포 가려면 이항분포 거쳐서 가야 되거든요. 이항분포 그냥 안 벌어지거든요. 네, 천육백 번 하시고 확률을 구해.
오분의
또 흰 공이 평균적으로는 몇 번 나오고 삼백오, 맞죠?
삼백이십이.
삼백이십 번 나오고, 그 흰 공이 나올 분산은
육십 육십사.
얼마라고요?
육십사.
육십사고 표준 편차는 얼마다?
팔.
팔이다.
육십사. 오분의 사 해야 되잖아.
네?
오, 사.
아니, 오분의 사 안 했어.
오분의 사, 오분의 일, 일 한 것 같은데.
오분의 일 했다고요?
안 했나 성우?
곱하기 사까지 한 번 더.
누가 했는데? 지가 했다 이거. 지가 했다 이거.
아니야.
맞지?
천재.
맞지?
천재 계산.
어, 누가 아, 아무도 몰라요.
너무
얼굴이 안 나오니까 누구 목소리인지. 아, 아, 뭐죠? 네가 했다 이거. 네, 얘는 그러면 십육이겠죠. 네. 오케이. 되겠죠?
어, 나 이건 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다 <laughs> 팔의 제곱이라서.
어... 자, 그럼 점수는 어떻게 만다? 점수는 이게 지금 확률 변수가 x가 흰 거니까 점수는, 자, 점수는 되죠?
십 엑스
점수는 그렇죠. 점수는 십 엑스 마이너스 이에 오 맞았어요.
마이너스 이에 이 천육백 마이너스
오, 똑똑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x가 지금 나온 횟수가 지금 어, 확률 변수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어, 어, 이거 만약에 x번 나왔으면 검은 거는 천육백 마이너스 x번 나왔겠죠.
네.
근데 지금 보세요. 내가 이렇게 가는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경우야, 내가 지금 구한 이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는 전부 다 뭐에 관한 거다? 흰 공에 나오는 횟수에 관련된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니까 이 점수를 뭐로 바꿔야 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지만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얘를 갖다가.
아.
네, 그래서 x로 바꿀 거라고요. 그래서 점수는 이렇게 된다 하는 거고, 얼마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백 넣자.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백
가자. 점수는 얼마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백에 얼마다?
천이십사.
천이십사다. 그러면 p의 십이 엑스에
사천이백.
네, 이십사.
사천이십사. Oh my god. 진짜야? 자, 나누면
삼백오십이.
삼백오십 진짜? 네, 진짜지?
맞나요?
오, 맞다.
삼백오십이.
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이 쉬운 문제들은요, 지금 딱딱딱 떨어져요. 근데 조금 약간, 그러니까 수능 문제에서는 그렇게 안 떨어져요. 무슨 말이냐면 삼백오십이는 삼백이십에서 표준 편차를 몇 번 간 거다? 두 번 간 거죠.
예, 네.
두 번 가면 이게 이 곱하면 삼십이니까 두 개 더하면 삼백오십이잖아.
오, 네. 네.
그러면 제가 P가 X에 얼마다? 이게 이겠죠. 네.
음.
네. 학교 시험 문제라든지 또는 어, 수능 문제는 보통 이제 저렇게 잘 안 물어보고 소수점으로 보통 나와요. 소수점으로 보통 나와요. 소수점으로 막 일 점 육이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근데 그렇게 나올 것이냐 그렇게 안 나올 것이냐에 대한 판단은 그 나와 있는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면 알고 알 수 있죠. 저기 표 일 점 영, 일 점 오, 이 점 영, 이 점 오라는 거 하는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올 거라는 걸 미리 좀 예감을 할 수는 있죠. 네, 이게 일 점 육이, 일 점 육삼, 일 점 육사 돼 있으면 아, <laughs> 나눠야겠구나. 네, 판단, 판단하시면 되겠죠. 이보다 클 확률은 이렇게 되면서 영이고 여기가 이죠. 오, 여기 이보다 많네요. 영 점 오에다가 이 빼야죠.
네.
얼마야? 사칠칠.
삼, 이, 팔.
영 점 영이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얘가 좀 약간 어렵습니다. 신뢰도 문제가 어렵다. 오, 됐어요. 마지막.